안녕하세요. 자, 돌돔친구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다름이 아니고요. 아, 다금바리 바늘 어, 이십육 호, 어, 이십육 호, 어, <clears throat> 쌍바늘 묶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바늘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바늘이 묶입니다. 이렇게. 자, 지금 만드는, 어, 걸 보여드릴 거고요. 아, 이제 일단 자, 그, 아, 준비물이 필요한데요. 자, 다금바리용, 아, 이십육 호, 어, 바늘이 필요합니다. 자, 이거는 구멍 바늘입니다. 자, 구멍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. 그 바늘이 준비가 되어야 되고요. 아, 요런 자, 측광, 야광, 어, 고무가 필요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제 와이어. 자, 와이어가 필요한데요. 요거는 이제 영 점 팔 밀리미터인가 그렇습니다. 글자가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. 예, 와이어. 예. 와이어가 필요하고요. 예, 그 다음에는 이제 벤치, 예, 슬리브. 어, 슬리브도, 어, 두 개짜리 말고 구멍 한 개짜리. 예, 슬리브. 자, 여기 슬리브가 필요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제 벤치. 자, 원래 슬리브 집게로 집어도 되는데요. 요런 한 개짜리 요런 거는 일반 벤치로도 집으셔도 됩니다. 왜냐면은 저 한쪽에 이게 슬리브를 두 개씩 넣을 거라서, 예, 뭐 크게 뭐, 뭐 꼭 그거 뭐 슬리브 집게가 있어야 된다 이런 보장은 없습니다. 자, 먼저 와이어를 준비를 합니다. 아, 와이어 길이는 <laughs> 한, 한 사십, 한 오 센티미터 정도. 예. 그래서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제 절단을 합니다. 이렇게 절단을 해서 자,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슬리브를 자, 두 개를 넣겠습니다. 어. 자, 자, 슬리브 두 개를 이렇게 넣, 넣, 넣은 상태에서 자, 바늘을 아, 넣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바늘을 여기, 여기다가 이제 와이어를 어, 바늘에 묶습니다. 묶, 묶고 이 슬리브 있잖아요. 이 안쪽으로 다시 넣어주면 됩니다. 그냥 어렵지 않습니다. 이거는. 예. 이렇게 이제 지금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지금 한 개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두, 두 개가 이제 슬리브 두 개를 넣어야 되니까 한 개 더 넣겠습니다. 자, 슬리브를 어, 맞아 딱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슬리브가 두 개가 들어간 게 보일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뭐 벤치가, 벤치로 그냥 집어, 집어주면 됩니다. 그냥 힘껏. 예. 자, 힘껏 집어야 됩니다. 자, 슬리브가 동그랗게 되어 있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집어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측강 고무, 아, 야광, 야광입니다. 이거는. 예, 요거를, 야광 고무를 하나 넣어줍니다. 이렇게. 자, 고무가 들, 들어가면 이제 요런 형태가 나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, 어, 자, 유, 자, 측강 고무를 한 개 더 넣고, 자, 슬리브, 어, 고무 한 개짜리입니다. 한 개짜리를, 어, 와이어에 이제 집어넣습니다. 한 두 개 넣어야 됩니다. 예, 미리 이제 엮고 해야 되니까, 예, 이렇게 이제 한 두 개 들어갑니다. 자, 두 개가 들어갔죠. 자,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것도 마찬가지, 어, 돌려서, 어, 슬리브 안쪽으로 체결하면 됩니다. 슬리브를 두 개를 채워야 되니까, 어, 이제 조금 조절을 하면서, 어, 이렇게, 자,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슬리브를 한번 집어 주겠습니다. 예. 꽉 집으면 됩니다. 자, 자, 슬리브 두 개니까 한 개 더 맞아, 어, 넣어서, 어, 이 끝부분을 마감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가 됩니다. 슬리브 두 개. 작아서 지금 카메라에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좀 자세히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또 슬리브를 찝어줍니다.
슬리브를 집어주시고, 그래도 못 믿겠다 그러면 이제 요런 립바, 립바로 슬리브, 어, 슬리브를 살짝 세게 하면 끊어지니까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 힘을 해서 살짝 한, 한 두세 번 이렇게 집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척간 고무를 넣어놨던 거를 이제 요 마감, 요, 요쪽 부분에 이제 다시 올려서 이렇게 마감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 요거는 이제 원줄에, 에, 그게 이제 고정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. 밑에는 이제 바늘이 있습니다. 지금은 바늘이 한 개죠. 예, 자, 그러면 요 고무를, 자, 요거는 뺐다가 꼽았다가 가능합니다. 이거는 바늘 한 개 쓰셔도 되고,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. 이거는, 이거는. 그래서 저 바늘 두 개를 쓰고 싶다 그러면 자, 자, 바늘 보이시죠? 자, 기존에 바늘이 한 개가 묶여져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요쪽 바늘을 어, 위로 본 상태에서 이렇게 어, 뒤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들어가죠. 예, 이렇게. 자, 넣어주고 다시 그 고무를 예, 꼽아주면 됩니다. 어, 처음부터 두 개 넣고 작업하셔도 되고요. 이거는 그냥 들어가는 거라서 어, 이렇게 한 개 작업하고 난 뒤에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마감이 되고요. 자, 바늘. 자, 두 개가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합니다. 근데 요거는 이제 미끼를 끼울 때 <clears throat> 어떤 방식으로 끼우냐면요. 자, 여기 고등어라고 볼 때 하나는 바늘을 이렇게 집어였고요. 자, 이쪽으로 하나 집어였고, 에, 또 밑에 있는 바늘은 이쪽으로 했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고기라고 볼 때 처음 바늘은 자, 이쪽에서 이렇게 삽입이 되면, 자, 두 번째 바늘은 반대편에서, 자, 반대편에서 이렇게 고등어를 꽂, 꽂으시면 됩니다. 그래, 엇갈리게 해야 고등어가 좀 잘 안 빠집니다. 바로 하면 잘 빠지는 편이고, 자, 엇갈려서 이렇게 꼽으면 잘 빠지지 않습니다. 자, 이 다금바리 바늘 이십육 호 어, 쌍바늘 채비를 보여드렸습니다. 아니, 실제로 이 낚시를 해서 고기를 많이 잡아 올렸습니다. 예. 이번에도 다금바리 뭐 세 마리하고 북바리 하고 잡았습니다. 그 잡은 영상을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.
자, 보이시죠? 자, 돌돔친구 아, 편말을 보입니다. 자, 유튜브도 하고 틱톡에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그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